상대 정글 무진이라고요? 진짜로? 진짜 아니? 큰일 났다. 아, 삼킴적으로 바로 오네. 와, 이게 역시 느낌 있네. 와, 이상하겠다 이거. 여러분 잡았어, 잡았어. 잘 보세요. 자, 이건 키가 이게 나온다고? 말이 안 되는데. 한번 보여줄까요? 아니, 둘 다 짧았는데. 아니, 둘 다 너무 못하는데 뭐야? 또. 키아나 못하는 게 아니고 제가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노림수가 좋죠, 노림수. 키아나는 르블랑 어디 갔지? 뺐나? 제이스 때문에 뺐나? 이런 이 생각하고 미는데 저 이제 숨어 있어가지고 딱 페이커급 분신 딱 알고 있네. 페이커급 숨음 딱 해가지고 잡았죠. 이런 게 바로 피지컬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는 이제 르블랑이 약간 지금 잘 컸죠? 약간 좀 지금 엄청 잘 컸거든요, 지금 상황은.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키아나가 bottom 먹으러 오겠죠, 라인이 이렇게 밀리기 때문에. 일단 렌즈 지금 4초기 때문에 렌즈 돌려주고. 자, 키아나 잡을게요. 키아나가 bottom 한 번 더 밀 것 같아.
콩빠꽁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망치부인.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흥본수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백크야 오늘도 넣을게.
그렇지 마시고. 5개 감사합니다. 바로 가는 지금 딱 가면 돼요.
오늘 어디까지 갈 생각인가요 돈잘남님?
오늘 마스터 가야지. 마스터 가야지.
다따기? 다따기? <laughs> 아, 너무 웃기네. 2020년 최고의 개그네요, 진짜로. 아, 어떡하냐? 요 정도. 뭐 레벨 3대 와도 뭐 요 정도.
또 까분다 또.
아이고, 와, 전신이 그만. 여보세요?
아, 예.
아이고, 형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예.
예, 예. <laughs> 저 오늘 생일이에요.
<laughs> 아, 뭐, 만나자마자 생일이라고요?
<laughs> 아, 그냥.
<laughs> 생일 축하드려요.
무진님 별풍선 229개 감사합니다.
형님, 뭐야. 아니, 뭐예요. 아, 이러면 내가 어떻게.
시옷키읔.
아, 이러려고 생일 말한 거 아닌데? 약간 좀 어색함 풀려고.
아, 아, 저는 사실,
형님, 저 그냥 솔랭하러 가볼게요. 솔랭하러 가볼게요. 근데 이 형님은 미친 게 뭐냐면은 챔피언 폭도 미쳤고 실력도 미쳤고 거기다 인성도 미쳤네. 나이스. 너무 좋아. 형님, 지금 제가 아니 다이아 1 지옥이죠? 아니 저 지금 다이아 1 한 지금 2주 동안 있거든요? 이건 제 실력인가요?
네.
아니면 다이아 1이 지옥인 건가요?
아, 괜찮아요. 저도 지금 다이아 1 구간에서 못 나간 아이디 두 개 있어요.
그니까 아니 근데 계속 시청자들이 뭐 다 딱 이러면서 뭐라 하는데 진짜 너무 열받아요. 아니 사람들은 저 시청자분들은 다이아 1 와본 적이 없으니까 다 딱 이러는데 지옥이라니까요 진짜로.
바꿀게요. 대신 칼부에 있고. 얘 플래시 교환 한번 할게요. 잡았다.
와, 이 풀 예측하는 거 레전드네?
나이스.
와, 이게 무진인가? 레전드네. 소름. 형님 근데 제 그 스턴 어땠어요? 깔끔했죠?
아, 스턴 좋았지.
<laughs> 아, 근데 킬각 나오거든요. 근데 약간 리신 그거 애매해가지고 혹시 그 뒤에 백업 가능? 바로 킬각이에요 형님.
네, 지금 박으셔도 돼요. 박으셔도 돼요.
예, 약간 이거 각 나오면
2대2면 볼게요, 저도. 가는 중. 계속 봐요. 이거 써봐도 돼요.
예, 예,
키아나 에어번 떴어요, 일단. 리신부터 봐요. 키아나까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 여기 볼게요. 나이스.
형님, 제 아니 솔직히 다 딱이 실력 맞아요 이거?
아, 깔끔하네, 깔끔하네.
아니죠? 아니 이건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자꾸 실력 확인 받으려는 거 보니 그동안 많이 서러웠구나.
예, 진짜로 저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잠을 못 잔다니까요.
저도 근데 다이아 1 구간 할 때 잠 잘 못 자긴 해요.
챌린저보다 이게 힘들죠, 본캐보다.
아, 훨씬 힘들어, 훨씬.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시청자는 그걸 모른다고요. 그래서 다 딱 이러는데.
오케이. 키아나, 아, 카이사 노플. 둘 다 봐요. 나이스.
와, 근데 정글이 이러니까 게임 진짜 미드 질 수가 없는데?
원래 듀오 할 땐 듀오 라인 봐줘야 돼요.
이게 진짜 들여 까는 건 아니고 걔는 게임 내내 혹시 mid CS 먹어도 될까요? 블루 이거 제가 먹을게요.
까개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대포 저 주세요. 이런 말밖에 안 하거든요. 형님은 그 게임 내용을 말씀하시네.
백크야 생일 축하해.
이게 차이지. 나이스.
키아나 노플 노고. 천천히 하면 잡아요. 모델 노플이야. 위에 쪽까지 봐줄래요? 모델 노플. 얘도 잡아요. 둘 다 노플이야.
나이스. 여기 있어요.
야! 이거 너무 아쉬운데? 너무 기롱신이어가지고.
아, 제 모빌이라 못 잡겠다.
한타 할만한데, 이거?
야야야.
키아나 없어요. 예.
야, 이거 모데카이저 먼저 잡을게요.
25초, 25초에 풀려요.
예.
이제 오플린 죽어서 나왔다.
와, 해볼까요, 이거?
한 번 더, 아, 키아나 와요. 예, 해봐도 돼요.
콩빠꽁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백크는 언제 프로팀 들어가?
아, 쉣. 아, 나 죽었다.
잠깐만, 버틸만한데, 이거.
변내라 있니, 친구야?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아, 변내라 너무 빨리 걸었다.
근데 이거 아트 좀, 아트 좀, 아트 좀. 까비. 쓰레쉬가 근데 잘 끌었다, 이거. 와, 이거 끄네.
키아나?
음파 빠졌다. 와, 아니, 정글 뭐야?
먹었어요?
아니, 랩차 나왔는데 이렇게 된다고? 아니, 이게 무진인가? 아, 근데 이거 약간 뺄게요, 그냥.
야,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빼요.
빼요, 빼요.
아니, 정글 3렙차 나왔는데 어떻게 뺏은 거야, 레전드. 이게 무진인가? 와, 뭔데, 소름.
킬 버스트 박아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리신 잡았어요. 천천히 뒤에 키아나.
나이스, 키아나. 저 죽진 않아.
오케이. 이 있어요. 천천히 해봐요. 카이사 봐봐, 카이사.
와, 레전드.
나이스. 쓰레쉬.
와, 무진 뭔데? 아니, 와, 무진 다 하네, 그냥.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지금 왜 다이아에 있냐. 피지컬은 진짜 완전 챌린저급인데 약간 뇌지컬이 없으니까 약간 다이아인 것 같다.
돌맹한돌맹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이게 옆에서 누가 이렇게 뇌지컬을 딱 주면은 챌린저 껌이네.
야 조민수.
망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편하게 죽어요. 바로 뺏으면 되지. 나가면 돼요.
이거 뭐야?
뒤에 모데.
이러고 가네? 와, 아니, 이 무슨 뭐야? 챌린저 껌이네. 챌린저 껌이네. 챌린저 껌이네.
나이스. 잘 살았다. 옆에 리신 쓰레쉬. 여기 3명 묶어놨어요.
네.
나이스. 여기 모데. 키아나 개피. 키아나 잘 볼게요.
예.
그냥 미드 미세요.
예.
네.
전 다이빙을 7번 해가지고 지금.
현재인이네.
예?
아무
못 들어. 현 뭐라고요?
말도 안 했어요.
현지인이래?
저도 들었어요. 조용히 하세요.
정글 확실히 차이 보여줄게요, 제가.
든든하다. 그냥 막 진료가 약간 형님 정글 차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뭔가 이런 좀 이런데 약간 이 형님 이러니까 알겠습니다. 약간 따라가네.
가는 중. 나이스. 빠지다, 빠지다. 쪼여볼게요, 그래도.
저 약간 이풀 가능한데 오.
안 되고. 나이스. 그리고 오브젝트는 계속 제가 먹을 수 있어서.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우, 듣기 좋아.
예? 예, 예. 아니, 그런 취향이에요.
귀 안 아파요, 귀 안 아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휴지로 귀 한번 닦으면 되지, 뭐 괜찮아요. 뭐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죄송합니다.
잡았어요. 빠지면서. 나이스. 맞았어요, 창. 저 풀 있거든요?
뒤에서 궁 8초.
이렇게요. 천천히, 천천히 무빙 할게요, 저. 밀당할 수 있거든요.
저 궁 3초.
마이한테 거리 안 줄게요.
마이.
아, 안 죽어요, 힐 있어요. 죽었다. 3타 들어갔네. 나이스. 키아나 궁이 3명한테 다 들어갔네.
그런 브리핑 굉장히 좋아요. 역시 프로. 그런 브리핑 잘하는 게 약간.
비키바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키아나 궁이 3명한테 딱 들어왔네, 이게.
야 페이.
에이스. 이거지.
저 펜타각 나오거든요. 형님들. 펜타각 나오거든요. 그죠? 펜타각 나오거든요. 펜타각 나오거든요. 죄송해요. 야, 궁 아껴 써야 돼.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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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한 대만 때려줄게.
자.
가봐, 가봐. 차 맞춰줄게, 차 맞출게.
오케이. 나이스. 자. 야, 먹지 마라. 제발. 신이시여. 아, 야! 나이스.
아, 좋았다, 좋았다.
다땅이! 아니, 이게 왜 다땅이냐고.
비키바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완벽한, 이게 누가 봐도 지금 약간 챌린지 플레이인데.
얘 용어만 좀 알려주세요.
와, 이거 약간 스턴 안 걸렸으면 더 잡았는데. 아. 형님, 저, 강성만 한번 형 플레이를 보여줘요.
에.
야, mad movie on.
그리고 마이 때려줘, 마이.
도구는 못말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씨발, 누가 싸움이잖아.
야 박서주.
오케이.
그리고, 아, 빠질 수 있어요. 마이 알파 빠졌고. 파릭 노궁이야. 천천히. 나이스.
펜타몬 더, 펜타몬 더, 야, 펜타몬 더. 아, 야! 와, 진짜 펜타인데, 이거.
커드라도 해요, 커드라, 커드라, 커드라.
아, 진짜 너무 아쉬운데?
저 멸망전, 아유, 어디를 나가든, 나갈 수만 있으면 돼서.
비키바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형님,
에?
같이 나가죠.
그분 좋아서.
아니, 형님, 아니, 라레시 형이 저 무시하거든요. 다딱이라고. 진짜 복수해, 아, 진짜 형님 진짜 필요해요, 지금 형님. 약간, 그, 뉴비 제갈량처럼 약간 좀 상부출 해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딱 하면은, 그 라데시 형 조조 그 꺾어줘야 돼요, 진짜로. 형님 진짜 계속 다딱이라고 뭐라 하는데 진짜 형님 진짜 도와주세요.
아, 10가능, 10가능. 앉아요, 앉아요.
형님 진짜 와, 이거 무조건 정글 이제 무진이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기려면. 저 조조를 진짜 죽여야 되거든요 지금. 진짜 형님 도와주세요.
도구는
약간 이건 멸망전을 우승을 목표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라데시 형 좀 약간 좀 망치기 해야지 그런 쪽으로. 약간 우리 팀은 약간 그 라데시 형한테 약간 좀 악감정 있는 그런 사람들 위주로 뽑아가지고 약간 우승하는 결승에서 딱 만나가지고 딱 털어주면은 대박인데.
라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예 10 가능이죠, 저는.
백크야 생일.
이렇게
거기까지만. 천천히.
이제 필요 없어.
타워 치는 중. 타워, 타워, 타워. 타워 맞춰봐요. 타워 맞추면 끝나요.
미쳤어, 미쳤어.
와!
와, 이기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와, 이걸 이겼다.
아, 나이스.
와.
아, 진짜 정글 쩐다. 뭐야.
와, 다행이다.
아, 힘들어. 와, 드디어 마스터야. 너무 힘드네. 아, 드디어 마스터다. 아, 힘들어.
뭐라고?
와.
마스터 축하!
<laughs> 나가. 나가. 나이스.
생일도 축하!
아, 빨리 나가세요.
마스터도 축하!
빨리 나가세요. 저 끝났다.
짜라짜라짠 짜자잔!
술 마셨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니, 마시러 갈 거야.
빨리 나가.